금전적으로 좋고 승진으로도 좋고 집안 화목으로도 좋고 건강으로도 좋고 다 조, 좋은 운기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선생님 왜 이렇게 뭐 즐거운 일 있으세요, 선생님?
어, 모르겠어요. 오늘 오랜만에 촬영한다 그랬더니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럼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으신가 보네요, 선생님.
네. 네네.
어, 다행입니다.
컨디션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
네.
선생님이 컨디션이 좋을수록 또 영상은 잘 나오는 거니까 네, 오늘부터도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오늘은 선생님 저번에 이제 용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
네. 네네.
오늘은 그 다음 차례인 이제 뱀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뱀띠분들 오늘 하반기 운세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이제 이분들의 좀 특성, 뭐 성향 같은 것들이 있다면 좀 이분들을 좀 인생에 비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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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떻게 따지면은 그 뱀띠 분들이 조금 굴곡이 많았을 거예요.
음,
인생, 인생에 있어서 좀 굴곡이 많다 하세요. 음. 그리고 좀 사교, 사교적이고 머리도 좋고, 네.
음,
집착도 강하고 질투심도 굉장히 많고
아, 그래요? 아,
보통의 성향은 그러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이걸 좀 일적으로 잘 활용을 한다면 좀 도움은 잘 되겠네요, 선생님.
음, 음. 그렇죠.
어,
우선은 책임감이 또 강하다 보니까 내가 맡은 일은 정말 열심히 잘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좀 띠에 있어서는 돈에 대한 집착이 또 조금 강해요.
네. 음, 음.
음.
그 돈에 대한 집착이나 돈에 대한 욕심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성공으로 인한 좀 부자가 되려는 마음이 좀 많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.
네네. 네네. 네. 그쵸. 네.
선생님, 그럼 아까 선생님께서 뱀띠분들 사교성이 좋다 하셨는데 그럼 사람과의 이 대인관계, 인간관계도 좀 괜찮은 편이겠네요?
네네. 대인관계 굉장히 좋죠.
어, 굉장히 좋아요.
네네.
어, 그럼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좀 많이 뭐 도움을 받는다던가 뭐 인복으로 인해서 좀 많이 성공 쪽에 좀 다가간다던가 좀 이런 분들도 좀 있겠네요, 선생님.
음. 네. 음. 근데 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인덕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어, 이유가 좀, 어, 네.
주위, 주위에 사람은 많은데 인덕이 조금 부족하고.
아, 그러면 약간 사교성이나 이런 부분은 좋은데 좀 그거에 비해서 좀 되돌아오는 게 많이 없다 이런.
네. 그쵸.
아, 아 진짜요?
뒤통수도 많이 먹고. 네. 그래, 그래서 약간 집착이 조금 심한 것 같아요.
이런 분들은 네. 음.
그럼 이런 분들은 좀 사람을 사귈 때 좀 잘 만나야 되겠네요, 선생님.
네. 특히 남자를 잘 만나야죠. 그러니까 여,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를 조금 또 잘 만나야 되고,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를 또 잘 만나야 되고.
음. 아, 연인이나 배우자를 좀 잘 만나야 된다는 거네요.
네. 네네.
어.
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일 등이라기보다는 일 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인자 역할 있죠.
네.
어, 그런 분들이 많아요.
아, 좀 내 위에 사람을 서포트 잘해주시는 분들.
네네.
어. 좀 그러면은 좀 직장 생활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은 꼭 필요하신 분들이 좀 있겠네요.
네. 그렇죠.
어.
굉장히, 굉장히 머리도 영리하고 하시니까. 네.
좋습니다. 네, 그럼 저희 오늘 주제가 이제 하반기 운세인데요.
네네. 네네.
그 전에 좀 이번 상반기 때부터 한번 쭉 이어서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상반기 때도 조금 힘든 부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 뱀띠 분들이.
음.
근데 이제 노력은 굉장히 많이 하고 욕심도 많고 하는데 내 뜻대로 안 되니까.
아.
그래서 많이 힘드신 분들이, 마음으로 힘든 분들이 많았을 텐데 하반기로 나가서는 뱀띠 분들이 나쁘지가 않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
어, 하반기 뱀띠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다 이런 말씀을 좀 해도 될까요?
기대해봐도는 좋을 수는 있는데 약간 금전적으로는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쌓이지는 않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
그럼 좀 어느 쪽의 운기가 좀 좋은 건가요, 선생님?
우선은 건강 쪽으로다가.
건강 쪽?
네네.
어. 그럼 건강 쪽이 좋은 대신에 좀 금전이 조금 아쉽다고.
음. 네. 조금 아쉽긴 한데 그렇다고 무슨 금전이 없는 거는 아니니까.
네. 아,
네. 그리고 사주마다가 마다가 조금 틀리잖아요.
그렇죠.
네.
또 사람마다 또 생년월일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사주를 넣어봐야 아는 거죠.
네.
그죠?
그쵸. 근데 뱀띠 분들이 그렇게 막 못 살거나 정말 금전이 복이 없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. 음.
음, 그럼 태생부터 좀 그래도 괜찮은 띠인 것 같네요, 선생님.
네네.
어, 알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그럼 그렇다면 그 반대로 이제 하반기 때 좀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음. 금전으로 조금 못한 대신에 건강으로.
음,
건강으로는 괜찮으세요.
괜찮아요.
네네.
그럼 금전을 좀 잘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좀 어떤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을까요?
네. 금전으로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건강해야겠죠.
<laughs> 그런가요, 선생님?
<laughs> 건강, 건강하고 이제 앞으로를 위해서 하반기에 내년을 위해서 준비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음, 네.
내년에 또 이제 뱀의 해, 을사년이다 보니까 이 뱀띠 분들이 좀 내년에 기대를 엄청 하실 것 같아요.
네. 어, 내년에 굉장히 좋아요.
어, 진짜요?
네.
내년에 뱀띠가 이제 뱀의 해를 만나서 더 어떤 부분이 좀 좋게 다가올까요?
네.
금전적으로 좋고 승진으로도 좋고 집안 화목으로도 좋고 건강으로도 좋고 다 조, 좋은 운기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
어, 이게 전에 이제 뭐 작년 같은 경우에 또 계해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끼띠 분들이 자기 해를 만나는데 너무 힘들었었을 거고요.
네. 어, 맞아요.
그리고 또 올해도 용의 해인데 용띠 분들도 많이 힘들었다고 하셨더라고요.
네네.
근데 내년에 을사년에도 뱀띠 분들 그래도 좀 좋은 운기가 많이 있는 것 같네요, 선생님.
네네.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슬금슬금 이제 운기가 좋아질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이번 하반기부터 좀 준비를 잘 해주셔야겠네요.
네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뱀띠 분들은 좀 내년 오기 전에 한번 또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도 좋겠죠?
네. 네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좀 내년 을사년 오기 전에 한번 상담을 통해서 어, 자기한테 또 어떤 운기가 좋은지는 사주를 한번 드려보고 점사 보는 게 좋으니까요.
네. 네네.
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마지막으로 뱀띠 분들에게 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좋으니까 더 화이팅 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음. 음. 네. 한마디 해드릴게요.
네.
좋은 운기 잘 가져가세요. <laughs> 네.
선생님 확실히 깔끔하시네요, 선생님.
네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뱀띠분들 하반기에 좀 한번 화이팅 하셔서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 기대해 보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